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지브이팔십이 출시되고 어, 그 뜨거웠던 열기, 논란? 뭐 이런 것들이 채 가시기도 전에 지브이팔십의 후속작 지팔십이 드디어 온라인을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원래는 제네바 모터쇼에서 실물로 공개가 됐어야 하는데, 물론 저는 그 현장에서 실물로 볼 수는 없었겠지만 영상으로나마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티저 이미지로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할 가치가 있을 겁니다. <laughs> 오래 기다리셨을 여러분, 그리고 저를 위해서 어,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기 전에 일단 한번 쑥 둘러보시죠. 와, 어때요? 진짜 잘 나왔죠? 지브이팔십이 유출 사진부터 티저 이미지, 실물로 가면 갈수록 호평을 받았잖아요. 지팔십은 티저 이미지만 봐도 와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반응이 호평 일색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지브이팔십에서 살짝씩 아쉬웠던 부분들이 대부분 보완되고 업그레이드 시켰다는 느낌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앞서서 첫째, 지브이팔십보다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둘째, 지브이팔십에서 살짝 맛만 보여줬던 이 패스트백 스타일의 roofline을 세단 모델인 지팔십에서는 얼마나 과감하게 시도했는지, 이 두 가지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뜯어보시죠. 전면에 앞서서 옆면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팔십은 옆면이 하이라이트잖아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roofline, 와, 너무 예쁜데요? fastback 스타일을 흉내낸 게 아니라 완벽한 fastback 스타일이네요. 어, 벤츠 씨엘에스, 아우디 에이 세븐 모델처럼 정말 과감한 디자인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앞쪽까지 한 번에 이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 실제 차체의 높이는 전작에 비해서 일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낮아졌는데 이 라인들을 통해서 실제로 보면 훨씬 더 낮고 날렵한 느낌으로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볼륨감 있게 나와 있는 parabolic 라인도 살짝 예전에 클래식카들에서 보여줬던 고급스러운 느낌도 최대한 구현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건 일단 이미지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출시 행사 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어서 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지브이팔십 티저 이미지와 비교하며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곡선미네요. 지브이팔십 역시 티저 이미지에서는 직선의 매력이 너무 도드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직선미 플러스 곡선 라인 역시 은근히 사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팔십은 그것보다 더 과감하게 곡선 라인이 도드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티저 이미지만 보더라도 본닛부터 해서 crest 그릴 표면까지 길게 그리고 동그랗게 떨어지는 이 라인이 상당히 스포티하면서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 역시 G90, 지브이팔십, 이번에 공개된 지팔십이 살짝씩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네요. 이 crest 그릴의 차이를 지켜보는 건 역시 제네시스 라인업을 기다리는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의 두 줄, 어, 제네시스의 이상엽 전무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역시나 사이드 그리고 뒷면의 리어 램프까지 두 줄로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휠의 디자인 역시 지브이팔십에서 처음 선보였던 파이브 스포크 스타일로 채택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별로 디자인은 살짝씩 다르긴 하겠죠. 뒷면을 보시면 fastback 스타일에 걸맞게 날렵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우선 하단 범퍼 부분의 머플러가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네요. 먼저 출시된 지브이팔십에서는 머플러가 가짜일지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었는데 지팔십에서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브이팔십이 출시되고 두 달도 채 안 됐는데 그 사이에 이런 의견들을 반영한 걸까요? 아니면 원래 계획이 되어 있었을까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무튼 지브이팔십에 비해서 지팔십에서는 업그레이드된 부분들이 확실히 많습니다. 제대로 칭찬하고 싶은데요. 그리고 제네시스의 레터링을 중심으로 이렇게 날렵한 모서리로 포인트를 줬네요. 지브이팔십에서도 동일하게 아래 위로 이 포인트를 넣었는데 지브이팔십 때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브이팔십에서는 이 라인 때문에 그냥 덜 심심하다 정도였다면 지팔십에서는 이 라인 자체가 뒷모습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실내 디자인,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브이팔십 때처럼 왜 이렇게 휑하지? 이런 말 더 이상은 못 하시겠죠? 어, 지브이팔십의 우아했던 실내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다소 아쉬웠던 부분, 약간 휑하고 조금 심심했던 부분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하게 새로워진 부분들도 보이는데요. 지브이팔십 때 여론이 어, 실내 디자인 보완하려고 늦게 출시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말이 많을 정도로 혹평이 있었다면 지팔십은 이 디자인은 제발 이대로만 나와줘라 라는 의견이 압도적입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저도 당연히 고급스럽고 예쁘다라는 의견입니다. 지브이팔십의 two spoke가 생각만큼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 이라는 숫자가 외관의 램프만으로도 충분한데 굳이 스티어링 휠까지 왜 two spoke로 했을까라는 게 저의 진심이었거든요. 무난하고 세련된 느낌의 four spoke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이제 굳이 two spoke의 장점이 대체 뭘까 고민하지 않아도 되겠는데요. 어, 지브이팔십의 디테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four spoke로 가지고 왔네요. 그리고 센터 라인이 낮아졌어요. 지브이팔십은 차체도 높고 또 에스유브이인 만큼 센터 라인 전체가 쓱 올라와서 조금 웅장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팔십은 세단에 걸맞게 기존 방식대로 좀 낮게 나왔습니다.
눈에 띄는 건 비상등이 위로 올라왔다는 거. 맞아요. 이게 은근 공조 부분에 같이 섞여 있어서 급박한 상황에서는 막 찾아 헤매야 됐었거든요. 그리고 시트의 패턴 역시 눈에 띕니다. gv 팔십 출시되고 나서도 다른 건 몰라도 이 실내 디자인, 이것만큼은 특히나 이 시트가 예쁘다, 고급스럽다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다이아몬드 퀼팅 자체는 사실 별로였어요. 어, 다이아몬드 그 패턴 자체가 조금 올드한 패턴이다 보니까 아무리 잘 나와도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지팔십은 등받이 부분은 잘 안 보이는데 엉덩이 부분이 마치 비엠더블유 엔젤 윙 패턴처럼 세련되게 들어왔는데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 외에 센터라인 조작부, 그리고 기어 다이얼, 십사 점 오 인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공조 부분 역시 지브이팔십과 동일한 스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눈에 띄는 건 이 가운데 부분의 우드 가니쉬가 지브이팔십보다 조금 더 과감하게 들어갔는데요. 면적도 그렇고 패턴도 저는 개인적으로 우드 가니쉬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한 끗 차이인데 저렴하게 들어가면 정말 안 하니만 못하잖아요. 그 애매한 경계에 걸쳐져 있는 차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 아무튼 지브이팔십에서 실물로 직접 제네시스가 우드 내장재를 참 잘 쓴다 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주 기대가 큽니다. 정말 재밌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gv 팔십 티저가 공개됐을 때는 실내 디자인이 너무 휑한 거 아니냐라는 부정적인 의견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지팔십의 티저는 티저만 봐도 진짜 어, 조금 더 아쉬운 포인트가 없습니다. 사실 지브이팔십의 그 티저 이미지 때는 저도 너무 휑한 거 아닌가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진짜 잘 나왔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A-pillar 부분도 얇게 해놔서 시야도 최대한 시원시원하게 보이게끔 하겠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시원하게 보일지 일단 그 부분도 정식 출시가 돼서 시승을 하게 되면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티저로 보여드린 모델은 세단답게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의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모델이었습니다. 늘 그랬듯이 가솔린 모델은 이 점 오, 삼 점 오 터보 이렇게 두 가지로 운영이 될 것 같고 삼 점 영 디젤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큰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티저 이미지를 보고 나니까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지팔십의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 여러 가지 예쁜 컬러들의 조합이 만나게 되는 이 모습이 어떨지 아, 너무 궁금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출시 현장에서 실물로 꼭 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차도녀의 차리뷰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